안녕하세요. 양주시 시설관리공단 최효석 주임입니다. 오늘은 최진주 선생님과 함께 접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웨이브 리듬을 알 수 있게 몸을 벽에 대고 반보만큼 앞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엉덩이만 벽에 붙여줍니다. 상체는 너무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엉덩이가 중심이 되어 앞뒤로 왔다 갔다 연습해 줍니다. 자, 두 번째로는 다리와 같이 함께 해볼 건데요. 다리를 살짝 올려주신 후에 발차기를 찰 준비를 해줍니다. 발을 한번 차준다는 생각으로 다리를 내려주신 후에 아까처럼 허리를 한번 숙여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웨이브 동작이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지상 트레이닝 복근 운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킥을 위한 복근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리를 한쪽씩 쭉 뻗어다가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오면 반복해주는 동작인데요. 바닥에 뻗은 다리의 발 뒤꿈치는 땅바닥에 닿지 않도록 긴장감을 유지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강도를 높여 다리를 동시에 뻗었다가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오는 동작인데요. 다리를 멀리 보낼수록 난이가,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다음은 좌측, 우측으로 반원을 그리듯 이동해주는 동작인데요. 하복부로 안전하게 버텨줘야 동작 진행이 가능하기에 운동 효과가 세 가지 동작 중 가장 높습니다. 두 번째는 추진력을 위해 팔굽혀펴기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팔을 어깨폭으로 벌려 땅을 짚은 후 다리를 곧게 펴줍니다. 곧게 뻗은 전신의 긴장을 유지해주며 가슴이 지면에 닿기 전까지 몸을 내립니다. 최지점까지 내렸다면 다시 팔에 힘을 주어 준비 동작으로 돌아가 반복해줍니다. 손 방향에 따라 강화되는 신체 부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몸 상태를 확인하고 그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접영에 대한 설명과 물속에서 할 수 있는 연습 동작을 알아보았습니다.